온누리의 배움터 EBS 교육방송.
어딘가 아파 보이는 뚝딱씨. 과연 뚝딱씨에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아, 코를 파고 있었군요. 오늘도 뚝딱씨는 EBS로 향합니다.
다음에 내 사진도 저기 근데 나 너무 조그매.
EBS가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 오늘도 속상합니다.
여기도 뚝딱이 없잖아. 아니 근데 뚝딱이가 없어요, 뚝딱이가. 아니 좀 너무 서운하네.
왜 여기 뚝딱이 없을까요?
아 그러니까요. 아이 성건 이거 안 되겠네.
오늘 뚝딱씨의 할 일은 신종 코로나 예방 영상 촬영입니다.
오늘 찍을 컨티고요. 오늘의 소품, 마스크도 있고 수건, 돋보기, 예방. 오늘 촬영 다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창력, 안무 다 빛을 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드디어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정말야.
뚝딱씨 코가 많이 막히나 봅니다. 코푼 휴지를 입에? 뚝딱씨, 이거 코로나 예방 영상이에요.
아까 열연 보셨죠? 기침하는 거. 아, 나 또 비토하는 줄. 이 정도야 기본이죠. 방송 경력이 있는데.
하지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는 법, 오늘따라 계속 NG를 내는 뚝딱씨입니다.
왜요? 다시 찍어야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심기일전. 강추위 속에서 패딩도 벗어던진 연기 열정을 보여주는 뚝딱씨.
이제 화장실 씬만 찍으면 끝이에요.
이곳은 EBS 남자 화장실입니다. 저도 자주 이용하는데요.
중간중간에 원하는 포즈를 얘기하시고 찍으면서 계속할게요.
세계관 유지는 필수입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다른 캠페인은 또 없나요?
이제 홍보 영상에 들어갈 노래 더빙만 남았습니다.
반주 좀 크게 틀어주세요. 조금 작게 들리거든요.
뮤지컬 배우가 꿈인 뚝딱씨 열심입니다.
뚝딱씨 다 끝났는데 어때요?
괜찮았나요? 뭐 전 예상한 장면이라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오늘의 결과물을 같이 볼까요?
삐용 삐용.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나쁜 바이러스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기는 법, 이 뚝딱이가 알려줄게.
밖에 나갈 땐 잊지 말아요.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으쓱, 으쓱 잘한다. 어딜 가든지 잊지 말아요. 손 씻기, 손 씻기, 손 씻기. 기침할 때는 잊지 말아요. 가리기, 가리기, 가리기. 휴지로 가리고 으쓱, 으쓱 잘한다. 친구들, 이 노래 꼭 기억해서 아프지 말고 건강하기로 뚝딱이와 약속!
무릎 연골 보호를 위해 휴식을 취하던 뚝딱씨. 그때 누군가 찾아오는데요.
어이, 어이 성분!
뚝딱씨의 EBS 동기 성기호 본부장입니다.
아이고, 이거 뭐 반갑구만. 아.